지금 당장 시바이누 만 원이라도 사두셔야 합니다. 여러분, 투자라는 건요, 일반적으로 미래에 얻게 될 큰 수익을 기대하고 나의 시간과 자금을 어딘가에 쏟아붓는 걸 말합니다. 지금 당장 가격이 떨어지는 코인을 보면서 이건 쓰레기 잡코인이다 라고 결론을 짓기보다 이 코인의 미래 가치는 어떻게 산정될지 먼저 고민을 해보는 게 필요한데요. 지금 일억에 가까운 값어치를 하는 비트코인도 활용도가 없었다면 이전 오 달러 미만의 시절을 벗어나지 못했을 겁니다. 금융자산으로 인정받기 위해 단계를 밟아가면서 지금의 비트코인 가격에 도달을 한 것이죠. 시바이누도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다양한 분야에서 선구적인 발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이미 수많은 글로벌 기업들과 협업을 맺으면서 화폐로서의 가치를 창출시켰고 미래에 더 큰 활용도를 가질 수 있도록 기술적인 발전도 거듭하고 있죠. 갤럭시 디지털의 씨이오가 밈코인을 지지하는 발언하면서 시바이누 같이 활용도 높은 밈코인이 암호화폐 경제의 초석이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암호화폐 최초로 웹쓰리 기반 배달 플랫폼과 협업하면서 당장 집에서 음식 주문할 때 시바이누로 결제가 가능한 프로젝트가 출시됐고요. 정말 우리 실생활에 더욱 시바이누가 가까워지면서 활용도가 무궁무진해지는 걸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전망을 보고 시바이누에 투자하는 고래들의 매집량이 증가하면서 지금 시바이누의 가격이 어느 정도 떨어졌음에도 곧 있으면 엄청난 변동성을 보여줄 수 있을 거란 예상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모든 소식들과 함께 시바이누가 언제 급등을 하게 될지까지 모두 알려드릴 겁니다. 이번 내용들도 여러분이 백억 부자가 되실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정보들이니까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야 하고요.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라고 여러분이 해주셔야 할 게 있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와, 진짜 우리 시바이누 정말 이러다 완전 쏟아져 내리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갑자기 최근에 급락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최근 제이피모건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수요가 실제보다 두 배 과장됐다는 발언을 한 게 급락 요인이라고 보여집니다. 쉽게 말해서 비트코인의 거품이 너무 많이 끼었다라는 주장을 한 건데요. 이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이더리움, 리플, 우리 시바 할 것 없이 전체적으로 급락을 한 건데, 중요한 건 이 제이피모건이 원래 crypto 시장을 어떻게 바라보는 인물이었는지 알 필요가 있겠죠. 제이피모건은 이전부터 비트코인은 사기고 통화로서 희망이 없다, 대규모 거래에 부적합하다라는 주장을 해왔던 인물입니다. 그런데 그 뒤로 제이피모건이 어떤 움직임을 가져갔죠? crypto 시장을 디스하던 제이피모건이 현물 이티에프 에이피에 참여를 했었다는 겁니다. 에이피라는 건 쉽게 말해서 이티에프의 설정과 환매를 중개하는 금융사인데, 이티에프와 비트코인의 시장 가치를 일치시키는 역할을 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렇게 세력들은 대중들에게 통화가치가 없다, 쓰레기다, 온갖 부정적 발언을 해서 매도를 유도하고 그 뒤에 이티에프에 참여를 하면서 엄청난 수익들을 챙기는 집단이라는 걸 바로 아셔야 한다는 겁니다. 제이피모건은 수많은 현물 이티에프를 보유 중에 있는데요. 이래서 부정적인 기사들과 정보들이 나오면 일단 의심부터 하고 정확한 해석을 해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이런 기사들이 나올 때마다 여러분에게 정확한 판단을 하실 수 있도록 재해석을 해서 알려드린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시바이누 차트 보시면 최근 급락 이후에 다시 반등을 시도하려는 모습을 보이려 하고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이피모건의 발언으로 공포감을 조성한 탓에 개미들이 많이 털려나간 상황입니다. 그리고 거래대금 역시 많이 줄어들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을 정리를 해보면 개인들의 물량들을 모두 매도하도록 유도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는데요. 그러면서 그 물량들을 세력들이 바닥 구간에서 이렇게 매집을 해 나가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특히 제가 매일 강조드리는 엄청난 거래량이 터진 이후에 이렇게 거래량 없이 빠진 모습에서 세력들은 여전히 시바이누의 물량을 많이 쥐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의 물량이 여전히 유지가 되고 있다라고 판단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결국 시바이누를 끌어올리기 위한 세력들의 움직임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고, 때가 되면 강한 거래량이 이렇게 터져주면서 이 차 상승 랠리를 보여주게 될 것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는데요. 앞으로 금리 인하와 미국 대선 이슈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시기에 맞춰서 상승이 시작될 것으로 보이는데 한 구월에서 십일월쯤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런데 구월에서 십일월까지 어떻게 기다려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요. 그렇다는 건 항상 오늘 몇 퍼센트 빠졌고 몇 퍼센트 상승하고에 목숨 거시는 분들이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절대 이런 마음으로 절대 투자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투자는 정말 길게 봐야 합니다. 물론 전략에 따라서 방법의 차이는 있겠지만 베이스는 길게 보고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죠. 이득을 많이 봤던 사람들이 누굴까를 생각해 봤을 때 여기 이렇게 지지부진했던 구간에 진입을 했던 사람들이 승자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존버에 성공했다라고 하죠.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언급했는데 끝까지 버틴 사람이 못 버틴 사람들 몫까지 전부 다 챙겨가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당장 수익이 안 난다고 하거나 아니면 시바이누가 잡코인 쓰레기다 하시는 분들 대부분 바로 여기 상승 이후에 진입을 하신 분들이라는 거예요. 이미 수익을 본 사람들은 상승 구간에서 다 익절하고 이 구간에 재진입을 했어도 시바이누에 좋은 감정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는 건 지금 홀딩 삼 개월밖에 안 한 분들이 시바이누가 안 오른다고 화내고 있는 겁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쨌든 버티다 보면 기회는 무조건 온다는 거죠. 그만큼 시바이누는 전망이 좋은 코인이고 장기적인 마음가짐으로 올바른 투자를 하셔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시바이누 이제 소식 시작하도록 할게요. 마이크 노보그라츠가 밈코인이 crypto 시장의 초석이라고 말을 하면서 밈코인이 자산시장에서 가장 발빠르게 움직이게 될 거다. 그리고 시바이누가 현재 자리를 확립해 나가면서 crypto 시장을 이끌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럼 이 마이크 노보그라츠가 누구냐? 바로 갤럭시 디지털의 씨이오인데요. 갤럭시 디지털은 총 시가가 오십일억 달러인 어마어마한 회사입니다. 현재 이 갤럭시 디지털이 암호화폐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더리움 거래소에 삼천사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오백억 가까이 입금을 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회사가 지금 밈코인에 굉장히 진심이다. 이 부분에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마이클 노보그라츠가 시바이누를 언급한 건데, 시바이누를 이렇게 긍정적 평가를 내렸다는 건 시바이누에 투자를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다는 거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막대한 자본을 가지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런 기관들의 투자가 시바이누에 폭등을 하는데 엄청난 발판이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이 밈코인은 그저 유머에서 탄생한 잡코인에서 벗어나야 하며 여러 가지 활용을 할 수 있는 기능을 개발해야 한다라고 이렇게 얘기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었죠. 거기에 답변을 하듯 우리 시바이누가 또 하나의 파트너십을 이야기하면서 밈코인을 넘어 화폐로서의 활용성을 계속 증가시켜주고 있다는 겁니다. 코인이라는 게 암호화폐라는 건데 당연히 화폐로서 이렇게 역할이 다양해져야 쓸 곳이 많아지겠죠. 쓸 곳이 많아진다는 건 당연히 수요가 많아진다는 거고 가격이 상승을 한다는 건데 밈코인으로서 그냥 남는다면 결국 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사가 최근에 나왔습니다. 시바이누의 새로운 파트너십을 발표를 한 건데요. 바로 데보라는 배달 플랫폼과 협업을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듣기에 굉장히 시시하게 들릴 수도 있겠는데, 그런데 암호화폐 최초로 웹쓰리 음식 배달 플랫폼과 협업을 했다는 거, 이거 정말 엄청난 소식입니다. 일단 시바이누의 기술적 발전으로 다른 코인들보다 더 선구적인 결과를 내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 협업 자체의 가치, 그러니까 수요를 증가시킨다, 이게 긍정적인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지금 배달시킬 때 배민을 자주 이용하는데요. 이 배민으로 음식을 시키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결제를 할 때 뭐 배민페이 이런 게 있잖아요. 여기에 이제 시바이누가 있다면 어? 이거 뭐지? 하고 사람들이 써볼 수 있다라는 거죠. 가끔 가다가 뭐 이벤트성으로 이 플랫폼에서 시바이누 결제 시 할인을 해준다거나 아니면 수수료를 낮춰준다거나 해서 이렇게 수요를 끌어올릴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시바이누가 이렇게 배달 결제 수단으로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건 실생활에 자주 접하고 볼 수 있다는 거고, 그만큼 신규 진입자들이 더욱 늘어나게 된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지난달 오월 이십이일이 비트코인 피자 데이였는데 아직도 이 이야기가 화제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매년 오월 이십이일 날 사람들이 기념을 하고 있습니다. 모르시는 분들 위해 잠깐 설명드리면 정확히 십사 년 전에 오 달러, 우리 돈으로 육천 원 하던 비트코인으로 피자를 배달시켜 먹은 사례가 있었는데 이게 화제가 되면서 비트코인 피자 데이가 생긴 거죠. 쉽게 말해서 비트코인이 화폐로서 기능을 다 한다라는 것을 증명하게 된 날이에요.
결국 시바이누도 비트코인의 전철을 밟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시바이누가 배달 플랫폼에서 쓰이고 사람들이 시바이누로 거래를 한다는 이 개념 자체가 시바이누의 가격이 비트코인처럼 꾸준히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원동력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시바이누의 하락에도 고래들의 거래량이 백칠십 퍼센트나 급증을 했다고 합니다. 고래들이 다시 시바이누를 매집하고 있다는 거죠. 이거는 못 버티고 나간 사람들의 물량을 모두 기관 투자자들이 싼 가격에 받고 나중에 엄청 폭등할 때 크게 차익 실현을 하겠다는 의미입니다. 그럼 시바이누가 언제 펌핑이 시작될까? 이게 여러분들 제일 궁금하실 텐데, 최근 분석가들은 거래량이 점점 증가하는 걸 보고 다음 주에 큰 변동성을 보여줄 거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시바이누는 최근 일주일간 십칠조 개의 손바뀜이 발생하면서 변동성이 눈에 띄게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손바뀜이 계속 일어나고 있다는 건 팔 사람은 이미 다 팔았고 살 사람들이 그 물량들을 다 사고 있다는 의미인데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정말 중요한 구간이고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될 때라는 거죠. 저도 그렇고 대부분의 분석가들은 다음 주쯤 큰 변동성이 시작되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때 못 버티고 나가신다면 정말 세력들에게 큰 수익 다 뺏긴다는 거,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러니까 지금 마지막 조정 구간 저와 함께 잘 버티셔서 우리가 목표로 한 경제적 자유, 앞으로 오게 될 폭등장에서 시바이누로 꼭 이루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즘 crypto 시장 흐름이 전체적으로 좋지가 않잖아요. 반등이 나온다고 해도 이렇게 고작해야 일에서 이 퍼센트도 안 되는 반등이 나오는 게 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누군가는 코인으로 신분 상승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끊이지 않고 나오고 있는데요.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 코인판에 뛰어들었고 거기서 삼십억을 벌어서 이제는 돈이 많은데 일이 없어서 행복하지 않다는 배부른 소리까지 하는 코인 파이어족이 등장을 했고요. 심지어 직업도 없던 그저 걸그룹 광팬이 코인으로 삼천육백칠십억을 벌었다는 이야기까지 나왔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이런 사람들이 정말 아무런 생각 없이, 걱정 없이, 계획 없이 억만장자가 된 걸까요? 남들은 결과물만 보기 때문에 내가 한다고 해도 이렇게 잘 될 줄 알아요. 하지만 실제로 뛰어들면 너무나도 많이 다르다는 겁니다. 내가 들고 있을 때는 죽어도 안 오르던 것들이 손절하자마자 끝도 없이 오르는 경험 다들 해보셨죠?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의 crypto 시장은 좋은 전략으로 똑똑한 투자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적은 돈으로 돈이 몰리는 곳에 투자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섹터가 있냐고요? 네, 있습니다. 장 분위기와는 상관없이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신분 상승을 안겨줄 종목이 몇 개씩 나오고요. 그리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서민분들도 부담 없이 투자를 해서 인생 역전의 꿈을 반드시 이룰 수 있는 바로 그런 섹터입니다. 지금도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중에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 참 많으신데, 그럼에도 제 영상을 사랑해주시고 매일 시청해주셔서 감사한 마음에 제가 정말 꽁꽁 숨겨뒀던 비밀 종목이 있어서 여러분께만 특별히 공유해드리고자 이렇게 가져왔어요.
이 종목으로 여러분이 인생 역전의 주인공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제가 이렇게 강력하게 이 종목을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최근 블랙록이 비들을 출시하면서 주목받고 있는 이 알더블유에이와 밈코인이 함께 엮여있는 코인이고요. 이제 미국 대선이 오 개월도 남지 않은 상황인데요. 요즘 대선 후보들이 친암호화폐 공약들을 내세우면서 crypto 시장의 활기를 더욱 불어넣고 있는데, 특히 유력한 대선 후보 트럼프가 개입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코인의 가장 큰 장점은 블랙록이 알더블유에이 상품으로 출시를 하고 있는 밈코인이라는 건데요. 알더블유에이는 주식이나 펀드 또는 부동산 같은 이런 실물 자산을 블록체인에 등록해서 토큰을 만드는 걸 의미합니다. 디파이라마에서 알더블유에이 티브이엘을 보시면 육십억 달러를 넘어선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현재 알더블유에이 활성 사용자 통계를 보시면 이천이십 년부터 지금까지 알더블유에이 시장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급증을 하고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사용자가 증가를 하고 있다는 의미는 토큰화된 자산들이 엄청난 인기를 받고 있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앞으로 알더블유에이 시장은 다른 테마보다 빠르게 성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은 앞으로 모든 돈의 흐름이 알더블유에이로 몰릴 거라는 건데요. 바로 이 블랙록이 알더블유에이에 모든 사활을 걸고 있기 때문입니다. 블랙록은 일경원의 자산을 운영하는 거대 자산 운용사인 거 다들 아시죠? 이런 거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이 이더리움 기반의 알더블유에이 펀드인 비들을 출시를 했습니다. 그런데 출시가 된 지 일주일 만에 이억 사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삼천사백억에 가까운 금액이 유치가 된 것만 봐도 알더블유에이의 인기와 블랙록이 왜 알더블유에이에 이렇게 사활을 거는지 알 수가 있죠. 이 이슈로 만트라는 일주일 만에 무려 백구십 퍼센트의 급등을 보여줬고요. 온도는 하루 만에 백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여줬었습니다. 블랙록이 비트코인 이티에프 출시 이후에 비트코인이 일억을 돌파했던 걸 생각을 한다면 지금의 알더블유에이 관련 코인들의 상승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특히 더 주목할 점은 알더블유에이가 밈코인에도 영향을 주고 있다는 건데요. 블랙록이 출시한 알더블유에이 비들에서 밈코인의 투자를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공개해드릴 코인이 바로 이 알더블유에이 비들에서 투자를 하게 된 밈코인들 중 하나가 되겠는데요. 제가 소개드릴 밈코인은 이미 블랙록에서 알더블유에이 상품으로 출시가 거의 확정적입니다. 그래서 이번 이슈가 터지게 되면 이 코인 정말 최소 몇만 배 폭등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밈코인 특성상 이슈만으로도 정말 큰 폭등을 보여준다는 거 다들 아시죠? 봉크코인은 솔라나 계열의 밈코인으로 솔라나 생태계 발전을 목표로 한 코인입니다. 그런데 솔라나 네트워크 상에서 결제 수단으로 사용될 거라는 이슈로 엄청난 폭등을 보여줬었는데요. 작년에 무려 칠천삼백 퍼센트 상승률을 보이면서 코인 상승률 탑 백 중에 당당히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봉크코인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 에프티엑스 사태로 다 죽어가던 솔라나를 다시 살려낼 정도였으니까 정말 솔라나에게 있어서 효자 종목과도 같은 코인이죠. 이때 봉크코인의 조기 투자에서 구백오십일만 달러, 우리 돈으로 백삼십일억의 수익을 본 사람이 나와서 이슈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밈코인 오를 대로 올라서 이제 기회 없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참 많으셔서 너무 안타까운데요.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레이디스 코인 보시면요, 하루 만에 상승률 몇 퍼센트인가요? 고작 하루 만에 상승폭이 구천사백육 퍼센트. 진짜 이게 밈코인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다니까요. 그 외에도 정말 하루에 기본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상승하는 코인들이 매일같이 몇 개씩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번에 정말 꽁꽁 숨겨뒀던 이 비밀 종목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인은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블랙록이 출시한 알더블유에이 펀드 비들에서 알더블유에이 상품으로 출시를 하기 위해 굉장히 공들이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확정적으로 엄청난 폭등을 하게 될 코인이고요. 그리고 이제 미국 대선이 오 개월도 안 남았는데요. 유력한 대선 후보 트럼프는 밈코인에 굉장히 관심이 많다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 지갑을 보니까 이 코인을 역시나 들고 있더라고요. 지금 트럼프는 이 코인으로 수익 중에 있는 거 보이시죠? 그렇다는 건 앞으로 계속해서 대선 이슈가 나오게 될 텐데 그럴 때마다 이 코인이 엄청나게 상승을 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무조건 사셔야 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꾸준히 고래들이 유입하면서 상승을 보이고 있는데 오늘 하루만 육십구 퍼센트 상승한 거 보이시죠? 사실 밈코인 특성상 아직 제대로 된 상승은 시작도 안 한 겁니다. 거기다 현재 가격 보시면 소수점 밑에 영이 많다는 거 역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렇다는 건 역시 지금도 매수하기 딱 좋은 가격을 형성 중에 있다는 겁니다. 이 코인은 못해도 오십만 배 이상은 충분히 폭등하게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는데요. 많은 투자금 필요 없이 만 원 투자하면 오십억, 십만 원 투자하면 오백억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로또에 돈 쓰는 것보다 훨씬 이득이라는 거 아시죠? 저는 이 코인에 일주일에 만 원씩 투자하고 있고 대선 전날에 팔 겁니다. 그런데 요즘 제가 공개적으로 알려드리는 종목을 유료방 업자들이 가져가서 돈을 받고 알려주는 경우가 있으니까 여기서 알려드리기 힘들다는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이 종목 알고 싶으시면 정말 간단합니다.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팔구칠 팔구일일, 공일공 이팔구칠 팔구일일 이 번호에 문자로 트럼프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인 거 바로 알아보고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crypto 시장이 많이 어렵다 보니 많이 지치시고 힘드신 거 너무나 잘 압니다. 그렇다고 지금 상황에서 차트만 보면서 기다리시기만 한다면 상황은 달라지지 않죠. 기회는 누구에게나 찾아오지만 이 기회를 미리 준비하고 쟁취하는 건 여러분의 몫이니까요. 제가 확실한 정보 드리는 만큼 여러분이 꼭 이번 기회를 잘 잡으셔서 신분 상승의 날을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가서 저 잊으시면 절대 안 돼요. 저희 채널 잘 되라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만 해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